대한민국의 앞날을 책임질 남다른 생각을 가진 미래 유권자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유일한 좀 청일점으로 청소년 논객으로 자리를 했는데 좀 긴장되나요?
아, 너무 어색해요, 이거.
그래도 이렇게 쭉 한번 본인 얘기를 하다 보면은 좀 풀릴 테니까 여유를 가지시고 논객에 참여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분이 미래 유권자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이곳에 오셨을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라떼 모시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좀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송서연 변호사님, 듣기에는 이제 학부를 삼 년 만에 졸업을 하셨어요.
네.
그렇죠?
<laughs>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 가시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머슬마니아 대회에서도 입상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아니, 그야말로 미래 유권자들의 롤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다재다능한 분이신데 오늘 어떤 고민으로 나오셨을까요?
사실 제가 개인, 인터넷 개인 방송에 관심이 많거든요. 어, 그래서 직접 한번 채널을 운영해볼까 이런 생각도 해봤고.
예. 아, 개인 채널 한번 운영해 보시려고?
<laughs> 네, 잠깐 생각해봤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런저런 방송을 찾아보다 보니까 정말 자극적인 내용도 많더라고요.
예. 그렇죠.
저는 아무래도 변호사다 보니까 법률적인 규제가 어떻게 되나 한번 찾아보기도 했고요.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그런 자, 규제가 좀 완화된 자유로움 때문에 인터넷 방송이 좀 창의성 있는 차별화된 컨텐츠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건 아닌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규제를 너무 강화하게 되면 창의성이나 개성이 사라지게 될 건 아닌지 그런 걱정도 되고요.
음.
이 어려운 문제들을 인터넷 방송을 가장 많이 접하고 가장 잘 알고 있는 청소년 논객들을 모시고 한번 풀어보고 싶어서 이 자리에 찾아왔습니다.
자, 과연 육 인의 청소년 논객 여러분들은 인터넷 심의 규정 강화에 대한 찬성인지 반대인지 지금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찬성 쪽인지 반대 쪽인지 원하는 팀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인터넷 방송에 대한 규제가 항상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왔어요.
저는 인터넷 방송을 많이 보는데요. 많이 보다 보면 더 많은 내용을 찾게 되는데 규제가 생긴다면 제한되지 않을까 싶어서 반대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걸 규제를 한다면 다양한 콘텐츠로 대중들에게 다가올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인터넷 방송은 자율성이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규제를 만드는 것은 자율성을 침범한다고 생각을 해서.
인터넷 방송은 오히려 방송보다 누구나 시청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도덕적인 면에서 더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심의 규정이 너무 약하다고 생각을 원래 해왔어가지고.